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 음험한 숲의 이야기 전설을 깨러 왔어요. 맨 마지막 십오 스테이지만 함께해요. 이렇게 데리고 갑니다. 가종.
When the night was closing in, I was alone and so afraid. Couldn't see the light. No. Then my world began to spin. Where's the beginning?
콤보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Make it right. Oh yeah. There's a moment when you know that every teardrop has to go.
좋아.
They be piling up inside.
호수 언니를 위해 크리스탈을 준비했어요. 소녀 찾고 요거 하면 글렌다 언니까지 찹니다. 좋아. 우리 마법검 열일하고 있고요. 우리 맹꽁이 언니도 갑니다. 좋죠? 마나를 좀 더 모아서 반각부터 해줄게요. 반각 걸어주고 이제 여기서 살짝 모아가야 됩니다. 좋아, 콤보. 파란 콤보 좋죠? 우리 마법검도 마저 드려야 되니까. 일단 노란색 크리스탈 만들어서 노란색 많이 없애줄게요. 아, 막판이라 쉽게 죽지 않습니다. 좋아, 우리 마법검을 드리고 마저 모아갈게요. 알프리키 언니 마나를 다시 채웠죠? 호수 언니도 채우고 이제 진짜입니다. 시작합니다. 역시 이런 아이템 쓰는 맛 탕진잼이죠. <laughs> 다 씁니다. <laughs> 아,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좋아, 다시 찾고. 아, 우리 맹공연이 너무 좋습니다. 알프리케. 와, 좋아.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안녕, 빨간 망토. 멀리 안 나간, 아니, <laughs> 멀리 안 나간당. <laughs> 대박. 삼 분 이십칠 초에 마무리하였습니다. 오, 점수 제일로 높은 것 같아요. 와, 아이템을 쏟아부은 보람이 있습니다. 함정도구, 망토, 암살검, 어, 도전 코인. 어, 이거 뽑 가겠는데. <gasps> 엠블럼 넣어야죠? 우리 카간 오빠 넣어주고. 와, <gasps> 뽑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갑니다. 어, 우리 망토 언니 좋다. 어, 어, 요사이 좋습니다. 백설공주? 백설공주? 대장늑대? <laughs> 타이람. <laughs> 꿈이 너무 야무졌습니다. 획득. 그럼 음험한 숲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